안녕하세요, 미루몽입니다. 오늘도 포켓몬스터 리뷰 진행할 건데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감기에 걸려서 영상 업로드가 굉장히 늦어졌어요. 아마 목소리도 지금 좀 이상할 텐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늘 새로운 포켓몬스터 리뷰 진행하기 전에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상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건 바로 짜잔! 얼마 전에 쇼츠로 먼저 보여드렸던 상품인데요. 저는 프린과 데덴네를 뽑았었는데 피카츄까지 갖고 싶다는 제 간절함이 전해졌는지 어느 천사님께서 저희 프린과 피카츄를 바꿔주셨습니다. 그래서 팽돌이를 제외한 세 가지를 모았고요. 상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피카츄 구하는 거 정말 힘들었어요. <laughs> 그래도 피카츄는 모아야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구해봤습니다. 이 반짝반짝한 얼굴 너무 귀엽지 않나요? 피카츄는 3D 안경을 쓰고 있습니다. 역시 세트로 모았을 때가 가장 예쁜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아직도 판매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구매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으시다면 랜덤 상품이어도 중복 상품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굿즈여서 구매하실 때 하나씩 열어보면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중복 뽑으면 너무 마음 아프니까요. 꼭 참고해서 원하시는 아이를 뽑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오늘 보여드릴 굿즈는 이번에 포켓몬 센터에서 새로 올라온 상품입니다. 힌트를 드리자면 짜잔!
이 시리즈는 슬리핑 시리즈로 포켓몬이 잠자는 모습을 표현한 인형입니다.
작년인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캐릭터여서 지인분께 부탁해 구매했었던 건데요. 최근에 판매하고 있는 인형이 너무 귀여워서 구매했습니다. 새로 구매한 인형은 짜잔! 진짜 귀엽지 않나요? 데덴네와 야오하입니다. 그럼 하나하나 상세하게 보여드릴게요. 데덴네 보여드릴 건데요. 데덴네 얼굴이 살짝 눌려있는 것 같죠? 팬텀과 같이 옆으로 누워서 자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귀여워. 데덴네는 항상 아쉬운 게 이 더듬이 부분이 좀 두껍더라고요. 얇게 나오면 좀 더 리얼한 느낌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굉장히 예쁘죠? 이것도 안고 자야겠어요. 아, 귀여워. 데덴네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야오하입니다. 포즈도 너무 고양이스럽고 귀여워서 이번에 구매를 해봤습니다. 판매 사진과 동일하게 너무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아, 말랑말랑해. 제가 이 시리즈를 좋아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인형이 사실상 너무 커서 보관하는 데 어려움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키링 사이즈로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저처럼 안고 자는 인형으로 사용하시길 원한다면 이 인형 정말 추천드려요. 진짜 말랑말랑하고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구매한 인형은 짠! 또 데덴네입니다. 제가 이번에 데덴네가 너무 귀여워서 여러 개를 구매했었는데요. 이 아이가 데덴네와 가장 비슷하게 생겼다고 생각해서 구매했습니다. 사이즈도 데덴네가 실제로 한 요 정도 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귀여운 초롱초롱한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데덴네는 자기 꼬리를 항상 이렇게 손으로 잡고 있더라고요. 꼬리를 잡고 있는데 혹시 이 이유를 알고 계신 분 있으실까요? 이 이유 알고 계신 분 있으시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너무 궁금한데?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귀엽다. 그러고 보니까 제가 오늘 벌써 3마리의 데덴네를 보여드렸네요. 여러분은 어떤 데덴네가 가장 귀엽나요? 1번, 2번, 3번. 여러분이 좋아하는 데덴네를 댓글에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구매한 상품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으로 구매한 새로 나온 포켓몬 인형은 짜잔! 제가 또 좋아하는 미끄메라입니다. 이건 그냥 인형은 아니고요. 끈이 달려있어요. 이 끈의 용도는 가방끈에 연결해서 어깨에 메고 다닐 수 있는 인형입니다.
지금은 가방이 없으니까 손목에 껴서 보여드릴게요.
뭐야, 이거 너무 귀여운데? 여러분 가방끈에 이렇게 메고 다니는 건데요. 저처럼 손목에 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귀엽습니다. <laughs>
가방끈에 연결한 다음 원하시는 방향으로 돌릴 수 있도록 여기에 판이 들어있습니다. 빡빡해서 잘 돌아가진 않는데요. 그래도 회전할 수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귀엽다. 제가 가방끈에는 메고 다니긴 힘들어도 행사 있을 때 이렇게 손에다가 메고 다닐 수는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귀여운데? 가방에 메고 다닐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굉장히 귀여운 인형인 것 같습니다. 네, 오랜만에 포켓몬 인형 잔뜩 들고 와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고 귀여운 아이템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